빨 새끼야. 뒤질래?
아니 뭐.
와, 편두통 뒤진다 오늘. 와.
오늘 힘들어하노 왜?
아니 일 번 이 번 파트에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서 그래. 흠이가 일 차 심사하고 올리라고? 어? 괜찮은데?
근데 그게 일 차 심사를 거치면은 재미가 없어요. 빌런들이 한 번씩 쑥쑥 튀어나오는 게 그게 성지합창단 본연의 재미이기 때문에.
그래?
금이 노래에 대해서 모르잖아. 저 자라놈이 뭘 알아.
일 차 심사를 거치면 재미가 없기는 니네 일감이 늘어나니까 핑계지 킹.
자, 자라보이. 흠아! 일로 와봐봐. 자라보이. 흠이 존나 다쳤어요. 자고 일어났더니 얘 지금 다리를 절어. 통풍인가봐.
큰일 났어요.
너 카페맨이 준 쿠키 먹냐?
아니에요, 이건 여자친구가 준 거.
카페맨이 준 쿠키 어딨어?
다 먹었는데?
그거 자라보이가 다 먹었어요.
네. 어 이거 랄프가 그 자라보이한테
자강두천.
자라야.
먹이를 주더라고요.
야, 자라야.
네. 네.
그거 존나 고급 쿠키인데 그거 네가 하나만 하나만 형 주면 좋았잖아.
아 정말 아쉽다.
나 그거 존나 맛있었지. 야, 안되겠다.
야, 다음에 제가
야, 소금쟁이.
<laughs>
이 먹성이야?
너 자라 게임 목 좀 펴줘.
우리 먹
뒤에서 빨리 카이로프락틱 시작해. 빨람들아.
형 뭐예요 그럼?
뭐가?
알아. <laughs> 소금쟁이 형 뭐예요?
토마디.
성지고 전문의 윤태 보이냐?
하디. 아, 야, 너 옆으로 서봐. 캠에서 딱 옆으로 딱 서봐봐. 와, <laughs> 씨발. 야, 너 거북이지?
네?
아니, 이 새끼. 너 씨발, 너 등딱지 어딨어, 새끼야.
갑자기 제 얘기가 어쩌다가 나온 이게 왜 갑자기?
등딱지 어딨냐고, 임마! 아, 얘 진짜 바다에서 왔네. 뭐 나도 해보라고? 나는 없잖아. 나는 거북목이 아니야.
어
어.
이 새낀 거북배네.
이러고 있으면 당연히 거북목이 아니죠.
아니, 너는, 그러니까 너는 이렇게 돼 있다니까?
네, 이 정도라고?
너는 이렇게 돼 있어. 그래. 나는 그냥 이거야.
동물이다 이놈.
나는 배가 나은 거지. 왜?
카페에 자라보이 사진 올라왔대요.
<laughs> 거북목 존나 심하네.
워크래프트 오크 일꾼 아님.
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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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 빼는 마술 아니냐 저거.
아시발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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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다 뒤질 뻔했네.
<laughs> 자라 구경시켜달래.
씨씨티비를 한 개 사가지고 달아놓을까요? <laughs> 한 번씩 캠 비춰가지고 볼 수 있게.
자라 밈이 존나 웃긴 게 흠이를 동물 취급하잖아. 애완동물 취급하는 게 존나 웃겨 나는. 자라 밥 줬냐? 집에 무슨 햄스터 키우는 것 마냥. 아니 이미 흠이는 사람이 아니야, 여러분들 눈에는.
와, 야 지린다. 존 코너인데 그냥 거의? 아, 나 이 머리 할래 이제 앞으로. 아니 괜찮을 것 같은데?
문희준 되지 않을까요?
씨발놈이 어제부터 개새끼야. 너 조심해 진짜. 대학교 선배 호칭 논란. 대학교 선배한테 땡땡씨라고 부르는 문화. 근데 나는 굳이 그러고 싶지는 않네. 선배 이름이 뭐 영빈, 영빈, 영, 영빈 선배 이렇게 부르는 게 맞지 않나?
근데 뭐뭐 씨가 못 피는 말이긴 해요.
그래요? 고영빈 씨?
예, 태훈 씨.
빨놈이 진짜. 이 개새끼 죽이네 죽이냐 씨발놈아. 싸가지 없는 새끼 한 번만 더 그래. 너 다른 데선 몰라도 청라 롯데캐슬에서는 절대 금지다.
예.
뒤진다. 어? 한 번만 더 해. 어.
히읗.
근데 이거는 좀 씻고 나가야지. 씻고 가야지. 뭐한 짓이야. 제일 싫은 냄새가 쉰내. 쉰내 쉰내. 땀, 땀에 쩔어갖고 그 쉰내 있잖아. 랄프야, 형 냄새 난다고 얘기한 사람이 있거나 형이 냄새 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냐?
예? 예?
형이 내... 너 진짜 오늘 왜 이렇게 뺀질거리냐?
알았어, 알았어.
일부러 그러냐 너?
아니요, 아니요.
너가 옆에 있는 최측근이니까 똑바로 정, 정직하게 얘기해달라 이거야.
예. 없었습니다. 정말 없었어요. 아, 아무것도 안 했어요.
씨발놈이 오늘 오늘 진짜 오늘 진짜 개새끼가.
아무것도 안 했어요. 아, 아무것도 안 했어요, 진짜로.
우리 영빈이 괴롭히지 마 돼지야.
남자들 키, 몸무게, 거시기 크기 종합 이백사십 센티미터로 분배했을 때 어떻게 분배하는 게 가장 좋을까? 키는 백팔십, 그리고 몸무게는 육십. 그럼 다 써버리네? 가만히 있어. 그럼 지금 내 현실로 볼까? 내가 백팔십일 플러스 몸무게가 백십삼, 그러면은 이백구십사?
형은 사, 삼백, 이백구십사요. 형 딱 삼백이네요.
백육십일 센티미터 파묻혔노.
이백구십사면은 나머지 것까지 하면은
딱 삼백이네요.
씨발 개새끼야. 씨발놈아. 팬가입해줘. 무슨 일이야? 술! 뭐지 그 비웃음은? 형이 하는 일 쉽지 않다는 거 알지?
예, 처음으로 형이 불쌍해 보였어요.
<laughs> 불쌍해?
구십 도도 안 올라가는데 이거 맞아?
아, 아,
불쌍하다니. 머리 했네?
지 이게 재밌냐?
머리 잘랐어.
음.
지빨새끼들아?
음. 야, 이 새끼들아! 여긴 내가 만든 내 세상이야! 이 새끼들아! 공을 제대로 제대로 줘야 할 거 아니야.
빨리빨리! 빨리 빨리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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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 양말이랑 빨빨 좀 챙겨줘. 형 저거랑 담배도 챙겨야 되고. 야 빨리 빨리! 나 피곤해. 나 가, 금방 금방 킬게요 여러분들 밑에서.
우리 장건우 씨께서 이 근 몇 개월간 쌓였던 그 서름, 그 고통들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지금.
그런 거 없습니다.
에이, 뭐 그런 거 없어요. 얘기 한번 해보세요. 잘하게 이야.
그런 거 없어요.
음. 문 닫았습니다.
없기네. 팔 뭐가 없습니까, 예?
아주 씹새끼 중에 씹새끼라고 할 수 있습니다.
어휴.
방금도 보세요. 자기는 아무것도 안 하고 뭐 가져와라, 뭐 좀 들고 와라. 싸대기가 마렵습니다.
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 뭐.
그럼요. 저렇게 안 움직이니까 개인이 꿀단지가 점점 커져만 가는 거죠.
근데
여러분들은 제가 밥을 안 먹어서 살이 안 찐다고 생각을 하십니까? 아닙니다. 저 양반 목까지 제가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살이 안 찌는 겁니다. 하루에 한 삼십 걸음 정도 걷는 것 같습니다. 그 삼십 걸음도 똥 싸러, 똥 싸러 갈 때 걷는 걸음.
먹을 거를 양보를 해주긴 해.
먹을 거에 대해서는 관대하죠. 워낙 본인도 주워 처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. 예.
<laughs> 주워 처먹는 거.
예.
어, 요즘에 잼 넣고 이런 게 너무 웃기더라고요.
서당때도 삼 년이면 풍어를 묻는다고? 더 두들겨 패고 싶은데 솔직히 진짜로 맞을까봐 맞을까봐 제가 말을 못하는 것도 있어요 진짜로.
저 새끼 요즘 백십 킬로그램라고 가스라이팅 지은 이은 하는데 백삼십 킬로그램 시절이랑 다른 게 없다 저대라서.
맞죠? 이 족돼지가 이만큼의 지방을 덜어낸다고 달라질까요? 비슷합니다.